네.
되는데 미사 이거 봐봐. 내가 마지막에 찍어놓은
와, 박 선생님. 지금 아휴, 우리 박 선생님.
이거 봐봐. 여보가 초점이 맞춰져 있고 배경이 된다고 <laughs> 사람들이.
아.
네 여기도 여기는 일반 시... 그지?
네.
와이너리예요. 이 농장주 같죠? 제 와이너리예요.
예. 어, 위대한 개츠비 온 이번에 보- 거의 뭐 위대한 개츠비시네.
제 와이너리예요.
근데 거기가 역광이어가지고 검게 나온다.
괜찮아요.
우리가 시킨 거는 이제 테라스 보드 당연히 술에 필요한 뭐 음, 치즈랑 예, meat 예, 뭐 여러 개 뭐 다 나오는 거죠, 뭐.
고기 나오는 것 같은데 치즈, meat, 커, 컬, 커리
그리고 이제 술은 일단은 그 피아노, jasmine, peach 그리고 뭐 몇 가지 섞인 거 화이트 와인 시작해서요. 이제 우리 저기 분이 자기의 favorite 두 개라고 했는데 잘 골랐나 봐. 19년산 몬테풀 뭐예 하는 체리 막 그다음에 카카오 뭐 하여튼 이렇게 사실은 비싼 거 봤어요.
가격 오른 거 아이가?
68, 74더라고. 그다음 마지막에 디저트 와인 라떼 Harvest. C 뒤에 또 라이브 방송, 라이브 방송을 막 live music here. 아 너무 좋아요.
진짜 여보 내 예약 안.
오오. 형욱이랑 미소랑 10 anniversary 여기가 Bottaia Winery입니다. 의자가 결혼을 했네. 어느 곳에서 있냐면 여기입니다. 아 형이 늦은 줄 알고 막 엄청 쫄아가지고 간 포도밭에서 좋은 와인 먹으면서
최고의 요번에 그 와인 추억이 됐으면 좋겠다.
감사 감사 so 감사 이 오늘 이제 선물 다 받았다. 그다음 음식 오면은 또 네 가지 샘플 와인 했으니까 이 음식과 샘플 와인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형이 좋아하네.
우리 좀 즐기자 이제 여보.
네, 박사님 이제 즐기실까요?
즐기자.
어, 우리가 고른 와인입니다. 이게 이제 우리 또 anniversary라고 이게 welcome drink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주셨고요. 어, 피아노 아까 화이트 와인 그리고 두 번째
몬테풀치아노
예 그리고
네로 다 다블라 라떼 하베스트
네네네 뭐 그런 거 하여튼 이 두 가지가 제일 비싸서 솔직히 그 다음에 마지막이 이제 디저트 와인이었습니다.
라떼 하베스트 오케이
예 너무 좋고 이제 이 샘플러 와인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
이렇게 잡아야 되겠다. 오씨 저걸 무거.
그냥 두는 게 좋겠어요.
아 오케이.
네.
얘들이 결혼했는지 우리가 결혼했는지 모르겠다. 씨.
쟤네들이 우리지. 박개츠비님, 개츠비 포즈 한번 와이너리 저 포도밭을 향해서 아 개츠비 내잠 뜨시네.
이거 얼마나 할까 와이너리? 나 사줘?
이거요?
고추밭으로 좀 키워? 고추 아니 라스베가스에 가보니까 어?
고추가 가능하죠. 그
청양고추가 안 팔더만 청양고추를 키워서 비싸게 팔어 여기서?
예. 아 가능하죠. 임실의 노하우가 있으니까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이런 좋은 장소와 이런 것들을 준비해 주셔서 너무 년을 잘 정말 이렇게 선물 받은 것 같고
으흠. 진짜요?
네. 그 고민한 게 너무 이렇게 느껴져서
아, 이 사람 고민하고 살아야 돼.
음 너무 감사, 감사. Thank you. 아유 항상 건강하세요, 박혜진님.
아, 20주년이 전 기대되는데요, 벌써.
아우 그럼요. 돈 벌어야지. 그래서 비즈니스 성공해야 돼요.
그건 시작인 거잖아.
나머지는 뭐 어차피 나도 12개월 할부 이제 형이 카드로 할 거니까.
컷, 컷, 끊어, 끊어.